한 10년 전만 해도요, 미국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 어떻게 했냐면 기본적으로 일본 뇌염 예방접종도 맞고 오고 A형 간염 예방접종 맞고 오고 장티푸스 예방접종 거의 다 맞고 들어왔고요. 심지어 미군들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그런 백신 외에도 북한이 생물 테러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탄저 백신, 뭐 천연두라고 했던 두창 백신 이런 거 다 맞고 우리나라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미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나라가 그렇게 잘 사는 나라 <laughs> 같지 않을 수도 있죠. 사실 뭐 동양에 있는 작은 나라였고 최근에 경제적 성장을 하긴 했지만 아직도 이제 한국하고 저기 북한하고도 구분 못하는 외국인들 뭐 수두룩하니까. 근데 반대로 그러면 미국이나 유럽은 안전하냐? 아닙니다. 미국도 주의를 해야 되는 병이 상당히 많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강의를 드리거나 설명을 하면 설마 미국이 우리나라가 그렇게 잘 되는 천조국이라고 부르는 이런 미국이 무슨 그러는데, 미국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거 몇 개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라임병이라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 라임병이 진드기 매개 감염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미국에서 도시에 있거나 그냥 시내 중심으로 관광할 때는 좀 크게 문제가 없지만, 요새 미국 여행할 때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 동부에서 서부까지 쭉 차 가지고 운전하면서 중간에 캠핑 도구 챙겨서 캠핑할 수 있으면 캠핑하고, 캠핑할 데 없으면 이제 모텔에서 주무시고 이동하는 이런 경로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캠핑을 하면서 여행하는 분들이 또 많고, 또한 해외에 주재하시는 분들이거나 뭐 해외 연수 가신 분들도 이제 미국이 되게 자연환경도 좋고 캠핑하는 공간이 좋으니까 캠핑 상당히 많이 즐기시거든요. 그러니까 라임병, 그 진드기에 물려서 감염이 되게 됐을 경우에 이게 우리가 이제 뭐 한국에서 감염되는 진드기 매개 감염이 SFTS 또는 뭐 쯔쯔가무시 이런 거는 딱 걸리고 좀 아프다가 그냥 끝나는 그런 병인데, 이 라임병이 무서운 게 뭐냐면 딱 물렸을 때 한 2, 3주 잠복기 거친 다음에 물린 부위에 이렇게 시뻘겋게 이렇게 과녁무늬의 발진이 생기는데 얘가 돌아다녀요. 이렇게 여기 한번 딱 생겼다가 없어질 것 같으면 여기 한번 생기고, 사실 그것까지만 생긴다 그러고 없어지면 그냥 괜찮은데, 문제는 이게 그러고 나서 제때 치료를 받지 않고 지나가 버리면 전신에 관절에 염증이 일어나가지고 전신관절통을 증상을 앓는 경우들이 이제 생기거든요. 그렇게 되면 꼭 이제 초기에 그 감염 걸린지 모르고 지나가 버린 다음에 관절염이 생겨버리면 이제 어떤 병이랑 오해를 받기 시작하냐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지 뭐 루푸스 같은 자가면역 질환이랑 헷갈려가지고 그냥 그런 쪽 약을 시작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세균의 감염, 그러니까 쯔쯔가무시처럼 이렇게 세균에 감염돼서 걸리는 병인데 제대로 항생제 사용을 안 한 상황에서 엉뚱한 약을 쓰게 되는 상황들이 발생. 사실 근데 너무 늦게 와버려서 만성화되면 이제 자가면역 질환과 유사하게 약을 써야 되는 건 맞긴 맞는데, 어떻든 간에 진단이 제대로 안 내려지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내에서 이제 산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야영 같은 것들을 즐기면서 여행을 계획하시고 있다면 라임병에 대해서 분명히 조심해야 돼서 진드기 물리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예방접종이 있느냐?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리고 라임병이 국내에 없느냐? 국내에도 일부 유입이 돼서 국내 발생 환자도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조심을 해야 되는데, 국내는 아직까지 막 뭐 아주 많이 발생을 하지 않고 있으니까 뭐 그 정도 아닌데, 미국은 미국 전역이 지금 라임의 위험지대로 돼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미국에서 주의할 병 중에 하나가 웨스트 나일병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웨스트 나일 딱 이름 딱 들으면 나일, 아프리카의 나일강의 서쪽에서 <laughs> 처음 발견된 병이란 뜻이고, 웨스트 나일이니까 이게 아니 무슨 아프리카 병이 미국까지 가 있어 할 텐데, 이 웨스트 나일병은 모기매개 감염병이고요. 이 모기를 통해서 전파될 수도 있지만 감염된 사람이 유럽에 가서, 유럽은 사실 이제 그 뭐 바다만 건너면 아프리카랑 유럽이랑 만나는 데 있잖아요. 스페인하고 뭐 저쪽 아프리카랑 맞닿아 있으니까 솔직히 바람만 세게 불어도 아프리카인 모기가 <laughs> 유럽으로 넘어오는 경우가 많아서 이미 유럽에서 웨스트나일이 전체적으로 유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유럽하고 미국의 교류가 많으니까 미국까지 넘어왔고요. 현재 미국의 대부분의 주에서 웨스트나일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웨스트나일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냥 우리나라 일본 뇌염과 거의 비슷한 병이 그냥 미국이랑 유럽, 아프리카 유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감염이 되면 주로 이제 뇌염 증상이 발생해서 뭐 경련을 일으킨다든지 뭐 사지에 마비가 일어난다든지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일부는 사망도 할 수 있는 그런 병. 그러니까 일본 뇌염도 비슷하거든요. 근데 일본 뇌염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돼지라든지 소하고 서로 피를 주거니 받다가 그 중에 사람이 물리면 일본 뇌염이 전파가 되는 패턴인데, 웨스트나일은 새입니다. 그러니까 비둘기라든지 이런 새가 중하고 이제 서로 이제 모기하고 바이러스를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중간에 이제 그 모기가 사람을 물게 되면 웨스트나일병에 감염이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웨스트나일 같은 경우에 당연히 산이라든지 뭐 야영하고 이런 데도 많겠지만 도시 지역에서 있는 이제 새에서도 발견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좀 상당히 좀 위험할 수 있어서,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이제 웨스트나일의 여름에 유행을 하기 시작하면 조류 근처에 가지 말라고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하고, 조류가 많이 유행하는 데서는 모기 퇴치 잘하라고 이런 그 광고들이 계속 미국에서 보이거든요. 그래서 웨스트나일 같은 거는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지구 온난화가 발생을 하고 있어서 요새 뭐 지구 온난화 막기 위해서 무슨 여러 가지 전 세계적인 노력을 막 하고 있잖아요. 뭐 CO2 감소, 뭐 이산화탄소 감소를 줄이고 막 이러는데, 사실 이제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오면 제일 먼저 파기하는 것 중에 세계 기후 조약을 제일 먼저 파기해서 미국이 안 돕고 있긴 한데, <laughs> 근데 어쨌든 간에 근데 미국이 그 피해를 이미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본토에는 워낙에 중남미에서 유행하는 이제 뭐 댕기랑 지카 이런 게 유행 거의 안 했었는데 최근에 이게 조금씩 위도가 올라오면서 미국의 남부에 해당되는 지역, 그러니까 멕시코 인접 지역이라든지 사실 미국령이 푸에르토리코 이런 데는 당연히 댕기 지카 위험 지역에 해당되고요. 이런 인접 지역들이 지금 이제 댕기 지카 이런 게 발생한 위험 지역으로 구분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중남미 국가랑 이렇게 국경을 맞닿고 있는 부분들에서는 댕기랑 지카 같은 치쿤구니아 이런 거에 감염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럽도 아프리카 인접 국가의 일부 국가에서 이제 댕기가 발생하면 스페인이나 이런 데서 댕기 발생 보고가 실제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럽 내에서도 아프리카랑 인접해 있는 국가들을 유행할 때는 이제 모기매개 질환에 대해서 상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 감사합니다.